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한 번 더 파괴해. 한 번 더 파괴해.
이야, 이거 정말?
아, 너무 재밌다. 파괴 딱딱딱딱.
그럼 가져가.
아이씨, 왜 누구야? 아니, 누가 잡혔어. 미리 가서 예측하고 딱 파불로 넣어줘. 파불로 넣어줘. 파괴를. 파괴를 한 번 더 넣어줘. 아, 근데 하브랑 차이가 없다. 어제 하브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겁나 빨리 밀려가지고 딜이. 너프가 체감이 확 되긴 하네. 워로드요? <laughs> 고해도 아니야. 그냥 회복약이야. 응? 그래도 안 죽어 워로드라. 와, 20억이 뜬다. 5부위 되니까. 파불, 파불, 파괴 되라. 파괴 겁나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파불, 파불, 떼어빠. 카스도 써주고 파불, 파불. 나갔다가 무력. 오, 저가도 안 하고요. 개꿀띠. 아, 진짜 팔굽 하나 더 있으면은 강투까지 노려볼만해 진짜. 스피어샷 써주고 땅. 워로드를 플레이하는 것은 드럼을 치는 것과 같다. 미리 가서 땡겨요. 따세. 하나, 둘, 파불, 파불. 카스로 씹어줘. 땅. 아니 진짜 파괴가 하루종일 나오는데? 그런데도 파괴가 안 돼. 얼마나 파괴가 높은 거야 이놈. 근데 고기는 나오기가 좀 빡셀 것 같다. 전태면 모르겠는데 고기는 좀 빡세다. 천천히 가요. 우리 디트랑 워로드 있어서 개추.
이 녀석 각오해라.
진짜 데미지가 나쁘지 않다니까? 아, 안 빼도 되잖아요. 여기서 딜해 그냥. 근데 나는 워로드라 그렇지 체방 따리 분들은 죽겠는데 아예? 진짜 같네. 아, 추각 쓰긴 좀 애매하다. 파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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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볼. 근데 나름 잘 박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사진 노려볼지도? 그래? 처음엔 근데 좀 빡셀 수도 있긴 해. 저는 지금 너무 쉬워요 지금 그냥. 따세. 숙련되면은 진짜 별거 아님. 그냥 쉽다 노브 자체가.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아브 하드도 쉽다. 오! 강도 떴는데? <laughs> 워로드 나름 강할지도? 아니 진짜 5부위 찍으니까 겁나 세졌어 내 워로드.
이젠 도저히 더는 안 되겠구만.
바로 궁극기까지 써줘. 근데 은근 치명타가 안 터진다? 치명을 더 줘야 되나? 전태를 키고 들어가요. 그리고 스피어 사슬을 날려요. 베어파는 좀 아껴놔야겠다. 베어파는 카운터를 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이야. 아, 나는 각 보이면 바로 치지 나는. 왜냐면요, 워로드는 주력기가 두 개밖에 없어요. 고기 워로드는 어쩔 수가 없다. 따세. 저가, 아우, 저가 무조건 맞추지 나는. 차렷. 머리 노려주고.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와, 이걸 맞추셔?
정말 대단해.
공대장님 재능 있으시네. 그리고 카스도 연습해야겠다. 카스 잘 안 맞춰지네. 아, 좋아요. 아드 타이밍 아주 좋았고 파스까지. 그리고 나오면은 초각성까지 딱. 너무 완벽하고. 궁극기 한 번 더 도니까 한 번 더. 안 끌려가나? 끌려가네. <laughs> 궁극기 써서. 얼음. 이거 딜해야 함. 아, 좋아요. 깔끔합니다. 나 아니지? 맞나? 맞네. 맞나? 아니네. 맞나? 아니네. 맞나? 아니네. 맞나? 아니네. 얼음. 다시 회시. 증암. 카운터. 나는 카멘 또 이러 try 해보면은 또 아브레슈드가 현녀이라고 느끼겠지? 느끼겠지? 아, 디트도 좀 불편하겠다. 디트도 겁나 느리잖아. 좋았어. 헤드 예측샷 아주 좋았어. 살짝 고기를 풀어주고 옆구리로 진입. 초각성 박아주고. 풀정산이요. 제가 증암 넣어드림. 아, 이납 있구나. 아, 공대장님 현명하시네. 아부까지 괜히 노렸다가 터질 수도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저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응, 그럼 당연하지.
아, 대원수련법 때문에 그런가 화면 노리기가 너무 너무 편하네. 뭐야, 누구 죽었어. 갔어. 셋, 넷, 땅. 아, 그러면 이 파티 전멸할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 잘못하면. 나이스. 살았고요. 가버렸는데? 갔어. 근데 깰 것 같아? 스펙 다들 좋아서 못 깰 순 없음. 한 명 더 죽지 않는 이상. 카운터요.
가운데.
아파.
리퍼님은 안 돼, 죽으면은. 짜세. 카스 써주고, 배시 써주고, 증암 써주고, 합을 날려주고, 카운터 쳐주고, 다 해줬잖아 그냥. 꿀정산. 아, 주적기 괜히 썼나? 아니 뭐 안 터지기만 했으면 뭐.
못 맞췄지롱.
아씨. 까비. 야, 이거는 <laughs> 잘하면은 잔열 나오겠다. 잔열 나올 것 같다가 아니라 잔열 나오겠다 이거. 거의 헤드 거의 80% 맞추는데 이번 판?
무서워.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요. 깡! 그렇죠. 고기 나쁘진 않죠. 10억씩 계속 뜨니까. 깡! 근데 좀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돼요. 아직 카스 타이밍을 모르겠어. 카스를 잘 못 맞춘다 내가. 카운터요. 아이고 고생요. 야, 이거는 <laughs> 밑자는 못 먹더라도 잔열 무조건 나간다 이거는. 진짜 잔열이 나온다고? 워로드 세다. 이래도 워로드 안해. 고기로 잔열 먹을만 한데요? 아니 잔열 아니고 강투? 방금은 2명 죽어가지고 잔열 뜬 거라.
당신을 만나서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